일 분 명화하세요. 작은 신사로 불리는 툴루즈 로트렉입니다. 로트렉의 집안은 왕가의 혈통을 이은 명문가였어요. 어린 시절 왼쪽 대퇴부가 부러져 요양하는 동안 집안에서 그림을 그리며 시간을 보냈죠. 어느 날 산책 중에 구덩이에 빠지게 되었고 오른쪽 대퇴부마저 부러집니다. 단순한 사고였을까요? 아니면 운명이었을까요? 얼마 뒤 균형성 왜소증과 골절약화 중첩증이라는 병명을 진단받고 그는 더 이상 자라지 않는다는 운명을 받아들여야 했죠. 훗날 밝혀진 그의 병에 대한 원인은 근친혼으로 인한 선천적인 병이었는데요. 당시 왕가의 혈통을 잇기 위해 가까운 사촌지간에 결혼을 하는 풍습이 있었어요. 합스부르크가의 턱과 같은 근친에 의한 기형이었던 원인과 같죠. 집안의 혈통을 잇지 못하는 로트렉은 화가의 삶을 선택합니다. 대표적인 작품 중 하나인 물랭루즈에서 라 굴리입니다.